내가 집 사자고 했잖아?
정부가 집값 잡는다고 했는데 믿어야지 어떡해! 어떻게 살아!
벼락거지 이후 우리는 집값이 떨어지길 기다리며 전세를 계약했다.
이렇게 전세로 있다가 거품 빠지면 그때 집 사자.
집값 더 오르면 어떡해?
정부를 믿어야지.
내 집 마련을 위해 열심히 일했고 한 번의 기회가 왔었다.
매물이 좋은 가격에 나왔던데 거기 보러 가는 거 어때?
여보, 이제 거의 다 왔어. 조금만 기다려보자.
이 기다림은 어쩌면 영원한 기다림이 될지도 모르겠다.
삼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며 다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
한 푼 두 푼 모아서 집을 사는 것이 그 자체가 꿈이었는데.
우리도 집을 살 수 있어.
여보, 너무 행복해.
어?
이제는 올라갈 사다리도 없다. 내 집 하나 마련하기 왜 이렇게 힘든 걸까?
엉그라매 밥밥밥! 그만 좀 처먹자, 돼지 새끼야!
해외 생활 시작하면서 남편이랑 재택근무하고 있어.
아침 뭐 해줄까?
간단하게 먹자.
오케이, 알겠어. 조금만 기다려.
처음에는 남편이 밥을 차려주니 맛도 있고 좋았어. 그런데 뒷정리가 안 되는 건 기본.
아이고, 기름은 왜 이렇게 덕지덕지야.
하루 종일 먹는 생각뿐인 것 같더라고.
뭐 먹을래?
틈만 나면 물어보는 밥 먹을래? 하면 짜증부터 올라와.
뭐 해줄까? 땡기는 거 없어?
한 끼만 먹으면 안 되나?
야식 먹으러 나와.
엉그라매 밥밥밥! 그만 좀 처먹자, 돼지 새끼야!
엄마, 나 돼지같이 살쪘어?
에휴, 지겨워 그놈의 밥. 지 손으로 차려 먹었으면 말을 안 해. 너희들 구독은 하고 쳐보냐?
공동생활비의 개념은 알지. 근데 이 생리대는 왜 공동생활비야? 나도 생리대 써?
자, 생리대 다섯 개! 그리고 너도 콘돔 개인 돈으로 사, 미친놈아!
모든 것이 반반인 결혼 생활 어떻게 생각해?
이제 우리 집안일이랑 생활비 같은 거 다 반반하는 거지?
음, 그래. 네가 원하면 그렇게 하자.
역시.
사실 나도 처음에는 공평하게 무조건 반반이라고 생각했었는데
생활비는 각자 반반씩 내는데 너만 다 처먹냐? 돼지 새끼야?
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는다.
늦었네?
힘들어 죽겠어.
여보, 힘들어서 어떡해. 그래도 오늘 집안일 당번인 건 알지?
진심이냐?
살아보니 그게 아니더라. 공평하려고 애썼던 시간들이 사람을 닳게 했던 건 아닐까? 결혼은 반반 정산하는 게 아니라
오늘은 좀 덜 힘들다.
이제 진짜 하루 끝났네.
반반같이 버티는 사이 아닐까?
결혼해보니 다 똑같아. 남편이 완벽하면 시댁이 문제.
너희가 결혼한 지 벌써 삼 년이야. 이제는 계획을 세워야지. 언제까지 이렇게 미뤄둘 거야?
시댁이 완벽하면
너 하루 종일 이러고만 앉아있을 거야? 집이 엉망인 거 안 보여?
남편이 문제. 둘 다 완벽하면 비밀이 있지. 결국 제로섬 게임이야. 완벽한 건 없지만 각자의 전쟁은 있어. 결혼은 문제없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같이 견디고 풀어갈 사람을 찾는 거야.
한 달 생활비 나만 부족해?
우리 예산 넘어.
신혼 초엔 내 집 마련을 위해 생활비를 아껴야 했지.
그래서 패딩 입으니까 진짜 따뜻하다.
좋아하던 술도 줄이고 외식도 주 일 회 가성비 삼겹살로 만족했다. 가장 큰 지출이던 배달음식 대신 요리초보가 직접 밥을 했어.
미역국에서 왜 단맛이 나지?
전기세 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?
진짜 웃겨. 어?
이번에 대만 여행 가는 거 에어비앤비로 할 거지?
일 년에 한 번은 아낀 돈으로 가성비 여행도 즐기며 열심히 살았지.
우리 열심히 일해서 저기 가로등 하나 만들었네.
시간이 지나면서 벌이도 늘었고 생활비 여유도 생길 줄 알았지만 이상하게 항상 모자라더라고. 정말 돈이 부족한 걸까? 아니면 기준이 느슨해진 걸까? 삼겹살집이 고급 레스토랑으로, 에어비앤비가 오성급 호텔로 바뀐 지금, 넌 어떻게 생각해?
나 같은 사람 있어?
저기요, 머리가 무겁네요.
잠은 최소 열 시간 정도 자야 해. 잠을 좀 잘 잤다 싶은 날은
엄마, 오늘 연차 냈어?
Oh my God. 잠 때문에 회사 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지금 백 퍼센트 재택근무 중.
네, 네, 팀장님. 네, 자료는 방금 업데이트했어요. 네, 지금 확인 중이시라면 화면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.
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자야 하고
아, 안 되겠다.
밥 먹고 꼭 낮잠 자야 함.
엄마가 아까 뭐라 그랬어? 장난감 갖고 놀면 치우라 그랬지.
화가 많이 나 있으면 남편이 들어가서 자라고 함.
여보, 한숨 자고 오는 게 어때? 기분이 나아질 거야.
일어나면 화를 낸 이유를 후회하게 됨. 말하고 보니 곰이나 돼지네.